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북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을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 사흘 동안 머물면서 밤에 성벽의 상태를 비밀리에 조사했습니다. 그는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탄 상태를 확인한 후에 예루살렘의 유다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성을 재건하자고 독려하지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왕의 허락을 언급하면서 그들의 의지를 북돋습니다. 모두 성벽 재건을 결심하지만 호론 사람 산발랏, 암몬 사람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은 이를 비웃으며 반발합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그들에게 예루살렘에 대한 권리나 기업이 없음을 선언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일을 완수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내 마음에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모스서 삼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네. 그리고 느헤미야가 이 사흘간 머무른 후에 이제 몰래 정찰을 나갈 때에도 어떤 마음으로 하였는지 십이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느헤미야는 어떤 애국심이나 자신의 어떤 열정과 열심으로 지금 성벽 재건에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자 하시고 그것을 내 마음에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기 위해서 자기를 부르셨고 자기에게 그 마음을 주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하나님이 세우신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마음을 주십니다. 여러분들하고는 그 마음, 그 말씀을 또 그 일을 생각하면 그 마음을 뜨겁게 하시고 바라게 하시고 소망하게 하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동역자와 대적자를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에 이제 느헤미야가 이제 성벽 건축에 대한 일들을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과 또 왕의 이런 말을 통하여서 이제 그에 동조하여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 성벽을 건축하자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도 이런 산발랏을 비롯한 여러 사람들이 어, 이 일에 대해서 반대하고 또 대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하실지 느헤미야의 마음에 주셨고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확신하여서 그가 이제 이 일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선포했을 때에 어떻습니까? 동역자도 있지만 대적자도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항상 하나님 하시는 일에는 동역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대적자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하시는 일이기에 모든 것이 뭐 잘 풀린다, 어떤 어려움도 없다라고 하는 것은 어, 제가 뭐 짧은 사역 경험이지만 네, 착각인 것 같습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뭔가 일을 하실 때에는 우리에게 동역자도 허락하시면서 동시에 대적자도 허락하시는 것이 대부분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대적자를 허락하실까요? 이제 우리가 앞으로 느헤미야서 묵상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일면을 하나 알아보겠지만은 결국 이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의 능력과 도움으로 이 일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 아닌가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마음에 순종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대한 마음을 느헤미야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흘이 지난 이제 느헤미야는 이제 여러 우여곡절 끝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고 총독에 앉은 다음에 사흘이 지난 후에 시찰을 갑니다. 그 시찰의 내용이 어떠하였습니까? 암울합니다. 아예 나귀도 지나지 못할 정도로 파괴된 곳이 있고 어느 것 하나 온전하게 남은 것이 없는 절망적인 상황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 방백들을 모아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아이고 텄다, 아 이건 불가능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 이 성벽을 건축하자라고 선언하고 선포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또, 또 하나님께서 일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바로 주님이 주신 마음에 순종하고 계십니까? 현실에 꺾이진 않으셨습니까? 현실의 대적과 어려움 때문에 이것은 그냥 내 마음의 오바다 생각, 그냥 내 마음이 그냥 미친 생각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외면하시지는 않으셨습니까? 기도하는 가운데에 주님께 부르짖는 가운데 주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외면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느헤미야는 바로 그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도리어 이 일을 행하고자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도 주님이 주신 마음을 현실의 어떤 부조리와 현실의 그런 어려움 속에서 낙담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와 연계된 것으로서 두 번째로는요, 사역의 확신을 갖고 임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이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현실도 어렵지만 그리고 유력자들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 유력자들이 반대하면 얼마나 힘들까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선포합니다. 이십 절 말씀이죠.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사람의 마음이었으면 어떨까요? 이 유력자들의 마음을 어떻게든 돌리기 위해서 뭐 어떻게든 타협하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당신들도 도와주어야 이 일이 가능합니다 하면서 추켜 세웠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할 것이지 대적자인 너희들에게는 어떤 분깃도 없다, 어떤 권리도 없다라고 지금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느헤미야는 이들의 도움 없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대적자들이 유력자임에도 불구하고 이 대적자들이 상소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그들을 철저하게 쳐내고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동역자들을 통하여서 이 일을 하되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을 갖고 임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사역이 여러분들이 섬기고 있는 어떤 부서든 어떤 환경이든 어떤 상황에서든 주님께서 뜻하신 바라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사역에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적용을 하면 될까요? 저는 이렇게 적용하였습니다. 내게 주신 부르심에 귀 기울이고 확신을 가지고 사역에 임하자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제가 여기 와서 청년회 맡은 지 이제, 어, 이제 십일 개월 일 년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제 자신이 너무나도 부족함을 느끼고 있고, 과연 하나님께서 이 젊은이들에게 어떤 일을 하실 것인가, 과연 이들에게 소망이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제게 주신 그 마음이 있기에 그 마음을 주신 마음을 믿고 더욱더 힘을 내어서 이 사역에 임하자라고 하는 것이 제게 주신 하나님의 교훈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에게도 현실의 부조리함과 대적으로 인해 낙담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닌 나와 함께 하시고 이 마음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히 일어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역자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을 심어주시고 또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꿈꾸며 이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꿈을 내려주시고 그 꿈을 꾸게 하시며 그 꿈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의 어떤 불합리함, 불합리함과 불가능한 현실 속에서 타협하거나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으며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들이 홀로 이를 감당하지 아니하도록 주여 우리의 동역자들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